군 장병 위수지역 해제에 이어 부대 통폐합, 코로나십구까지 확산하면서 접경지역 주민들이 경제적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회에 발의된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 개정안을 신속히 논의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접경 지역의 한 식당입니다. 점심시간인데도 썰렁합니다. 최근 반년 동안 매출이 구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한 달 임대료 백만 원도 버거울 정도입니다.
생계다 보니까 어떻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지금 그만둔다고 해서 남의 집 종업원으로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구하는 데가 없어요, 지금.
지난해부터 군 장병 위수지역 해제와 군부대 감축, 코로나 확산까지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주변 상인 사백여 명은 이천십일 년 제정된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의 실효성이 떨어져 위기가 더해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규제 속에서 살고 있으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어떤 혜택을 줄 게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뭔가를 해보려고 하면 이건 이래서 안 돼. 누가 여기서 어떻게 희망을 꿈꾸면서 살겠어요, 사실.
접경지역의 어려움이 커지면서 지난해 칠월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을 군사시설보호법 등보다 우선해서 적용하고 접경지 지원에 남북협력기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과 접경지 특별회계를 적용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행안위원회 소위원회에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우리 행안위원회 의원들을 설득하고 이해시켜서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국회 심의가 본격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법이 개정이 바로 돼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게 늦어지면 그만큼 지역 피해에 대한 어, 지금 현재 피해가 상권뿐만 아니고 접경지역 전체로 미칠 수가 있다.
이천십이 년에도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됐었지만 자동 폐기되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